요즘 국제 뉴스 보셨나요? 트럼프가 한번 입을 열 때마다 금시장이 요동치는데 정작 더 큰 위험은 우리 같은 개인에게 조용히 다가옵니다. 저는 이정우라고 합니다. 25년 동안 금과 실물 자산만 연구해온 박사로 살아오면서 금값보다 더 무서운 게 세금과 수수료라는 사실을 가장 먼저 깨달았어요. 겉으로는 금값이 오르는 것처럼 보여도 어떤 분들은 세금을 거의 내지 않고 시작하는 반면 어떤 분들은 부가세와 여러 비용 때문에 출발선부터 마이너스 15%에서 뛰기 시작합니다. 제가 연구소에서 만난 시니어분들 중에는 금을 10년 이상 모았는데도 정작 수익을 계산해보면 거의 본전이거나 오히려 손해인 경우가 많았습니다. 왜 그럴까요? 금값은 분명히 올랐는데 말이죠. 문제는 처음 살 때 붙는 부가세 10%, 판매할 때 붙는 수수료, 그리고 보관 비용까지 합치면 금값 상승분이 거의 다 사라지는 구조였기 때문입니다. 나중에 노후 자산을 펼쳐보면 어디로 새어나갔는지 확인도 못한 돈이 너무 많습니다. 더 놀라운 건 같은 금을 사도 어떤 통로로 사느냐에 따라 세금이 아예 없는 경우도 있다는 사실입니다. 많은 분들이 이 차이를 모르고 계시더라고요. 그냥 은행이나 귀금속 상에서 사면 되는 줄 알고 시작하셨는데 알고 보니 훨씬 유리한 방법이 따로 있었던 겁니다. 제가 오늘 이 이야기를 꺼낸 이유는 간단합니다. 여러분이 지금 금을 사고 계시다면 또는 앞으로 사실 계획이 있으시다면 반드시 세금 구조부터 확인하셔야 합니다. 같은 돈을 쓰더라도 방법만 바꾸면 수익률이 완전히 달라지거든요. 여러분은 금을 살 때 세금 구조까지 꼭 확인하고 계신가요? 제가 금을 연구하면서 가장 잊히지 않는 분이 있습니다. 제 주변에 박준호 72세 삼촌이었는데요. 은퇴 후 여유를 만들어 보겠다고 금을 꾸준히 사오셨습니다. 삼촌은 매달 월급처럼 일정 금액을 금에 투자하셨어요. 10년이 넘게 그렇게 모으셨죠. 그런데 어느 날 제가 삼촌의 금 보관함과 구매 내역을 함께 살펴봤더니 예상과 전혀 다른 결과가 나왔습니다. 금값이 오른 만큼 수익이 쌓여 있을 줄 알았는데 계산을 해보니 부가세와 수수료로 이미 큰 금액이 밖으로 빠져나가 있더라고요. 삼촌도 많이 놀라셨습니다. 10년 동안 모은 금인데 실제 수익은 기대치의 절반도 안 되는 거예요. 그때 저는 삼촌께 다른 방법을 알려드렸습니다. 세금이 거의 없는 통로로 바꾸는 것만으로도 같은 금액으로 훨씬 많은 금을 살 수 있다는 걸 보여드렸죠. 삼촌이 선택만 조금 바꿨더라면 같은 돈으로 훨씬 안정적인 수익을 확보할 수 있었거든요. 이제는 삼촌도 방법을 바꿔서 금을 사고 계시고 수익률도 눈에 띄게 좋아지셨습니다.
이런 중요한 정보가 더 많은 분들께 닿았으면 하는 마음으로 영상을 만들고 있습니다. 혹시 아직 구독과 좋아요를 누르지 않으셨다면 지금 바로 눌러주세요. 이 채널은 여러분의 안정적인 노후 자산 관리를 응원합니다. 오늘 이 영상에서 말씀드릴 내용은 여러분의 금 투자 방식을 완전히 바꿀 수 있는 중요한 지혜입니다. 이 이야기를 끝까지 듣고 실천하셔야만 진정한 변화를 경험할 수 있습니다. 끝까지 보시면 왜 지금 방식부터 점검해야 하는지 명확히 이해하실 수 있어요. 뒤에 나올 가장 중요한 실천법을 놓치시면 지금까지의 노력이 의미 없어질 수 있거든요. 여러분의 선택만 조금 바꾸는 작은 실천만으로도 충분히 달라질 수 있는 일이죠. 그래서 이제는 금을 사는 여러 방법 중에서 시니어분들이 가장 많이 속는 부분부터 하나씩 짚어보겠습니다. 같은 금이라도 어떤 통로로 사느냐에 따라 수익이 갈라지는 이유를 지금부터 하나씩 살펴보겠습니다. 시니어분들이 가장 모르는 사실 중 하나가 KRX 금시장은 사고 팔 때 세금이 없다는 점입니다. KRX는 한국거래소에서 운영하는 금 거래 시장인데요. 여기서 금을 사면 부가세도 없고 양도세도 붙지 않습니다. 한국거래소 자료에 따르면 KRX 금시장은 매매 시 부가세와 양도세가 발생하지 않는 구조로 설계되어 있어요. 제가 만난 오세환 69세님은 처음에는 금거래소에서만 금을 사셨습니다. 그런데 부가세 때문에 시작부터 10%를 손해보고 들어가는 느낌이 싫으셨대요. 그래서 제가 KRX로 바꿔보라고 권유했더니 수익률이 눈에 띄게 개선됐습니다. 같은 금값 상승이어도 세금이 없으니까 수익이 그대로 쌓이는 거죠. KRX 금 계좌는 증권사 앱에서 바로 개설할 수 있습니다. 주식 계좌 만드는 것처럼 간단해요. 한 번만 만들어두면 언제든지 금을 사고 팔 수 있고 보관도 거래소에서 안전하게 해줍니다. 다만 여기서 주의할 점이 있습니다. KRX에서 금을 실물로 인출하면 그때는 부가세가 붙습니다. 그러니까 실물로 꺼낼 목적이 아니라면 그냥 계좌에 보관만 유지하는 게 가장 좋아요. 여러분은 지금 KRX 계좌를 한 번이라도 확인해 보신 적이 있으신가요? 다음으로 많은 분들이 궁금해 하시는 게 실물금입니다. 실물금은 손에 쥐고 있으니까 확실하다는 느낌이 들죠. 실제로 실물금은 가격 변동에 흔들리지 않고 장기 보유가 쉽다는 장점이 있습니다.
해외 자산 연구기관 분석에서 실물 보유자는 매매 빈도가 60% 이상 줄어든다는 결과가 나왔어요. 시세를 자주 안 보게 되니까 시세 손실 가능성이 낮아지는 겁니다. 조미정 74세님은 처음에 KRX로 금을 사셨는데 시세를 너무 자주 보게 되더래요. 오늘 올랐다 내일 떨어졌다 하면 마음이 불안하셨대요. 그래서 일부는 실물 골드바로 바꾸셨습니다. 실물로 바꾸고 나서는 금고에 넣어두니까 자연스럽게 시세를 덜 보게 되고 마음도 훨씬 편해지셨다고 하더라고요. 장기 보유 목적이라면 작은 단위라도 골드바를 한번 경험해 보는 것도 좋습니다. 다만 초기에 부가세 10%는 돌려받을 수 없다는 점을 꼭 기억하세요. 그러니까 실물금은 최소 몇 년 이상 보유할 각오로 사셔야 합니다. 여러분은 가격 변동보다 마음의 안정이 더 중요하다고 느끼실 때가 있나요? 세 번째로 알아둘 건 개인 간 실물 거래입니다. 이건 많은 분들이 잘 모르시는 부분인데요. 처음 구매자가 이미 부가세를 냈기 때문에 개인 간 재거래에서는 부가세가 다시 붙지 않습니다. 국내 금속 연구협회 자료에 따르면 개인 간 거래는 평균 비용 절감률이 12%에 달한다고 해요. 박민재 66세님은 지인을 통해 금을 사고 파는 고정거래처를 만들었습니다. 서로 믿을 수 있는 사람끼리 하니까 부가세 부담도 줄고 거래도 빠르더래요. 물론 중개 플랫폼을 이용하면 더 안전합니다. 요즘은 인증된 판매자를 연결해주는 앱도 많거든요. 다만 여기서 조심해야 할 게 있습니다. 개인 간 거래는 가짜 금이나 절도금 문제가 발생할 수 있어요. 그러니까 반드시 검증된 곳에서 거래하셔야 합니다. 금을 받으면 바로 감정을 받아보시고 증명서도 확인하세요. 여러분은 혹시 개인 간 거래를 시도해 보신 적 있으신가요? 네 번째는 금 통장과 ETF입니다. 요즘 은행에서 금 통장을 많이 권유하시죠. 편리하긴 합니다. 적립식으로 조금씩 모을 수 있고 관리도 쉽고요. ETF도 마찬가지로 주식처럼 사고 팔 수 있어서 접근이 쉽습니다. 그런데 세금 구조는 꼭 살펴봐야 합니다. 국내 ETF는 배당소득세로 15.4%가 붙고 해외 ETF는 양도세로 22%가 적용됩니다. 정수열 71세님은 ETF로 꾸준히 적립하셨는데 나중에 세금 계산을 해보니 기대했던 수익보다 훨씬 낮아서 놀라셨어요. 그래서 지금은 단기 대응용으로만 ETF를 쓰고 장기 보유는 KRX로 바꾸셨습니다. 금 통장과 ETF는 김치 프리미엄이 높을 때 잠시 피신하는 용도로 쓰면 좋습니다.
하지만 장기 보유자라면 KRX나 실물이 세금 면에서 훨씬 유리해요. 여러분은 지금 자신이 보유한 금융상품의 세금 구조를 알고 계신가요? 다섯 번째로 김치 프리미엄을 말씀드려야겠습니다. 김치 프리미엄은 한국 시장만 갑자기 금값이 비싸지는 현상을 말합니다. 국제 금값은 그대로인데 한국에서만 비싸게 거래되는 구간이 반복적으로 나타나요. 과거 10년간 평균 프리미엄 폭은 최대 20%까지 발생했습니다. 이호성 68세님은 어느 날 금값이 많이 올랐다는 뉴스를 보고 급하게 금을 사셨어요. 그런데 그날이 하필 김치 프리미엄이 가장 높은 날이었습니다. 몇 달 뒤에 프리미엄이 사라지니까 금값은 제자리인데 이호성님의 계좌는 오히려 마이너스가 됐죠. 그때부터는 프리미엄을 꼭 확인하고 사신대요. 프리미엄이 높은 날은 실물 구매를 절대 피하셔야 합니다. 대신 ETF 같은 상품으로 잠시 기다렸다가 프리미엄이 안정될 때 KRX로 옮기는 방식이 좋아요. 여러분은 혹시 금값이 유난히 비싸던 날 충동 구매하신 적 있나요? 마지막 여섯 번째로 보관 방식도 중요합니다. 금을 한 곳에만 다 넣어두면 위험 분산이 안 됩니다. KRX 같은 전자계좌와 실물을 함께 가지고 계시는 게 가장 안전해요. 예를 들어 70%는 KRX에 30%는 실물로 나눠두는 겁니다. 강수진 73세님은 처음에 실물만 보유하셨는데 집에 보관하다가 도난 걱정이 크셨대요. 그래서 일부는 KRX로 옮기고 실물은 은행 금고에 맡기셨습니다. 그렇게 하니까 마음도 편하고 관리도 쉬워졌다고 하시더라고요. 실물만 너무 많이 보유하면 분실이나 도난 위험이 있고 KRX만 있으면 실감이 안 날 수도 있으니까 적절히 섞는 게 좋습니다. 이렇게 살펴보면 이제 시니어분들이 가장 궁금해하시는 현실적인 실천법을 조금 더 넓게 정리해 볼 필요가 있습니다. 그래서 확장해서 하나씩 정리해 드리겠습니다. 금을 오래 보유할수록 유리해지는 실천 전략들을 지금부터 말씀드리겠습니다. 먼저 소액이라도 정기적으로 사는 습관을 들이시는 게 중요합니다. 금은 단기 급등보다 장기 사이클이 더 확실합니다. 갑자기 확 오를 때도 있지만 떨어질 때도 있거든요. 그래서 한 번에 큰 돈을 넣기보다는 매달 일정 금액씩 나눠서 사는 게 훨씬 안전해요. 가격 변동에 흔들리지 않으려면 꾸준함이 답입니다. 김영호 67세님은 매달 20만원씩 금을 사고 계십니다.
금값이 오르든 내리든 상관없이 그냥 꾸준히 사세요. 5년이 지나니까 어느새 꽤 많은 양이 모였고 평균 매입 단가도 안정적이더래요. 지금 여러분은 금을 한 번에 사시나요? 나눠서 사시나요? 두 번째는 시세를 너무 자주 보지 않는 겁니다. 이게 생각보다 중요한데요. 시니어분들이 가장 많이 흔들리는 이유가 바로 시세 강박 때문입니다. 하루에도 몇 번씩 금값을 확인하면 오늘 올랐다, 내일 떨어졌다 하면서 마음이 불안해집니다. 그러다 보면 잘못된 타이밍에 팔게 되는 경우가 많아요. 최정숙 70세님은 예전에 매일 아침 금값을 확인하는 게 습관이었대요. 조금만 떨어져도 불안하고 오르면 또 팔고 싶고 그랬대요. 그런데 확인을 한 달에 한 번으로 줄이니까 오히려 수익률이 좋아졌다고 하시더라고요. 여러분은 하루에 몇 번이나 금 시세를 확인하시나요? 세 번째는 보관 방식 분산입니다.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KRX와 실물을 함께 쓰면 위험을 나눌 수 있습니다. 한쪽에 문제가 생겨도 다른 쪽은 안전하니까요. 실물만 보유하면 도난이나 분실 위험이 있고 KRX만 있으면 실감이 덜하죠. 그래서 KRX 70%, 실물 30%처럼 비율을 정해 두시는 게 좋습니다. 이런식 75세님은 처음에 금을 집에만 보관하셨는데 도둑 걱정이 크셨대요. 그래서 지금은 절반은 KRX에, 절반은 은행 금고에 나눠 두셨어요. 훨씬 마음이 편하다고 하시더라고요. 여러분은 지금 금을 한 곳에만 보유하고 있나요? 네 번째로 실물금을 사실 거라면 작은 단위로 시작하세요. 처음부터 100g, 200g 이런 큰 단위를 사면 나중에 일부만 팔기가 어렵습니다. 또 초기 비용 부담도 크고요. 그래서 한 돈이나 10g 정도의 작은 골드바로 시작하는 게 좋습니다. 송미란 69세님은 처음에 100g짜리를 샀다가 나중에 급전이 필요할 때 전부 다 팔 수밖에 없어서 아쉬워하셨어요. 그 이후로는 작은 단위로 여러 개 사서 필요할 때 조금씩 파시더라고요. 여러분은 실물금을 직접 손에 잡아본 경험이 있으신가요? 다섯 번째는 은 투자도 함께 고려해 보시라는 겁니다. 은은 금보다 가격이 싸서 접근하기 쉽고 산업 수요도 꾸준히 증가하고 있어요. 전기차 배터리나 태양광 패널에 은이 많이 쓰이거든요. 다만 가격 변동 폭이 금보다 크기 때문에 비중은 20% 이하로 유지하는 게 안전합니다. 박동수 68세님은 금 80%, 은 20%로 비율을 맞춰서 가지고 계세요. 금이 중심이고 은은 보조로 쓰는 거죠. 은값이 갑자기 오를 때는 수익이 크지만 떨어질 때도 많이 떨어지니까 조심하셔야 합니다.
여러분은 은 투자에 대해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여섯 번째는 세금 구조를 1년에 한 번은 꼭 점검하시라는 겁니다. 금 관련 세법은 가끔씩 바뀝니다. 작년에 유리했던 방법이 올해는 불리해질 수도 있어요. 그래서 과거 기준으로 계속 투자하면 모르는 사이에 손해가 발생할 수 있습니다. 한상민 74세님은 2년 전에 세웠던 계획대로 계속 금을 사셨는데 세법이 바뀐 걸 몰라서 세금을 더 내셨대요. 그 이후로는 1년에 한 번씩은 증권사나 세무사에게 물어보고 확인하신다고 하더라고요. 크게 복잡한 게 아니니까 1년에 딱 한 번만 점검하시면 됩니다. 여러분은 자신이 쓰는 방식의 세금을 정확히 알고 계신가요? 일곱 번째로 급할 때 금을 팔지 마세요. 이게 정말 중요한데요. 금은 심리적 공포일 때 더 많이 오릅니다. 경제가 불안하고 주식이 떨어질 때 사람들이 금으로 몰리거든요. 그런데 그럴 때 급전이 필요해서 금을 팔면 가장 손해를 많이 봅니다. 정민호 71세님은 갑자기 병원비가 필요해서 금을 파셨는데 그때가 금값이 가장 낮은 구간이었대요. 몇 달만 더 기다렸으면 2배 가까이 받을 수 있었는데 아쉬워하셨어요. 그래서 지금은 생활비 비상금을 따로 통장에 준비해 두시고 금은 절대 건드리지 않으신대요. 여러분은 금을 언제 팔아야 한다고 생각하시나요? 마지막 여덟 번째는 금 투자 공부를 꾸준히 하시라는 겁니다. 시장은 계속 변하고 새로운 상품도 나옵니다. 처음 배웠던 지식만 가지고는 뒤처질 수밖에 없어요. 유튜브나 책, 세미나 같은 걸 통해서 최신 정보를 계속 업데이트하세요. 윤석진 66세님은 매주 금 관련 유튜브 영상을 두세 개씩 보신대요. 그러다 보니 시장 흐름도 읽히고 새로운 투자 방법도 알게 되더래요. 공부를 안 하면 남들이 다 아는 걸 나만 모르게 되니까 손해를 볼 수밖에 없습니다. 이제 마지막으로 전체 핵심을 정리해 드리겠습니다. 오늘 말씀드린 내용을 정리하면 간단합니다. 금 자체가 문제인 시대가 아니라 금을 사는 방식이 노후 자산의 갈림길을 만들고 있습니다. 많은 분들이 부가세 10%를 당연하다고 생각하고 수수료도 크지 않다고 여기지만 실제로는 이 작은 비용들이 쌓이며 수익을 갉아먹습니다. 잘못된 상식으로는 금은 어디서 사도 똑같다. 비싸게 사도 금값만 오르면 된다. 실물이 무조건 안전하다는 생각들이 있습니다. 하지만 올바른 관리 방식은 전혀 다릅니다. KRX처럼 세금이 거의 없는 구조를 활용하고 김치 프리미엄을 피하고 보관 방식을 분산하고 꾸준히 적립하는 겁니다.
같은 금을 사더라도 이런 작은 차이가 몇 년 뒤에는 엄청난 격차를 만듭니다. 잘못 관리하면 어떻게 될까요? 금값은 분명히 오르는데 내 계좌는 제자리입니다. 10년을 모아도 부가세와 수수료 때문에 실제 수익은 거의 없습니다. 급할 때 헐값에 팔아야 하고 김치 프리미엄이 높을 때 사서 손해를 보고 시세에 흔들려서 자꾸 사고 팔다가 수익을 날립니다. 반대로 제대로 관리하면 어떻게 될까요? 금값 상승이 고스란히 내 노후 자산으로 들어옵니다. 세금 부담이 없으니까 수익률이 그대로 유지되고 분산 보관으로 안전하게 지키고 꾸준한 적립으로 평균 단가를 낮추고 장기 보유로 복리 효과까지 누립니다. 같은 돈을 쓰더라도 방법만 바꾸면 결과가 완전히 달라지는 겁니다. 오늘 당장 실천할 수 있는 단 하나의 제안은 이겁니다. 지금 금을 어디에서 어떤 방식으로 사고 있는지 한 번만 다시 점검해 보세요. KRX 계좌는 있는지, 부가세를 내고 있는지, 김치 프리미엄이 높은 날 사진 않았는지, 보관은 안전한지 확인하는 거죠. 그 과정 하나로 향후 몇 년의 결과가 크게 달라질 수 있습니다. 저는 25년 동안 수많은 시니어분들의 금 투자를 지켜봤습니다. 성공하신 분들의 공통점은 단 하나였어요. 처음부터 완벽하게 하려고 하지 않고 작은 것부터 하나씩 바꿔나갔다는 점입니다. 여러분도 오늘부터 딱 하나만 바꿔보세요. KRX 계좌를 만들어 보거나 시세 확인 횟수를 줄여보거나 작은 금을 하나 사보거나 그 작은 실천이 10년 뒤 여러분의 노후를 지켜줄 겁니다. 다음 영상에서는 금과 은 중 어느 비율로 가져가야 가장 안정적인지 실제 사례 중심으로 자세히 풀어드리겠습니다. 시니어분들이 가장 많이 실수하는 비율 배분 방법과 나이대별로 어떻게 조정해야 하는지까지 구체적으로 알려드릴게요. 오늘 내용 중에서 여러분이 특히 궁금했던 부분은 무엇인지 댓글로 남겨주시겠어요? 여러분의 질문이 다음 영상의 주제가 될 수도 있습니다.